리딩지저스 통독 19일차 레위기 1장에서 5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말씀을 만나면 성경 통독의 위기를 만납니다. 하지만 이번에 레위기를 읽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선명히 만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레위기는 성막이 완성된 후 성막과 함께 광야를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말씀한 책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날마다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 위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장에서 5장은 5가지의 제사를 소개합니다. 먼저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예배자가 동물의 머리에 자기 손을 얹어 죽게 될 동물이 자신을 대신하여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번제는 모든 제사의 기초가 되는 것으로 다양한 고백이 담긴 제사는 모두 번제의 방식으로 드려집니다. 2장은 소제를 소개합니다. 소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신의 제물, 오늘날 헌금으로 고백되는 성도의 헌신의 제사입니다. 3장에서 소개하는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화목된 관계를 기뻐하며 성전 뜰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기쁨의 제사입니다. 4장의 속건제는 죄로 인한 책임, 가책, 피해와 상처에 대한 구체적인 배상을 통해 치유하는 회복의 제사를 의미하고, 5장의 속죄제는 하나님과 범죄한 인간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용서의 제사를 의미합니다. 속죄의 은혜, 온전한 헌신, 화목의 기쁨, 배상을 통한 회복, 끝없는 용서. 하나님의 백성은 이와 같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교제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여져 갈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제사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깊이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 죄의 용서를 받는 곳인 성막은 깨끗하고 우아한 장소가 아닙니다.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의 울부짖는 소리, 피비린내, 내장의 역겨운 냄새, 범벅이 된 기름과 고기 타는 냄새로 가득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짝이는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살이 찢기고 피를 쏟으며 죽어가는 희생의 짐승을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황금 송아지처럼 반짝이며 찬란한 구원자를 기대합니다. 많은 신자들도 그와 같은 화려한 예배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역겨움이 되셨습니다. 헌신하지 않는 나를 위해 하나님이 온전히 헌신하셨습니다.
불화하는 우리를 위해 화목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실제로 우리의 배상금이 되어 주셨습니다. 황금 송아지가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피 흘려 죽임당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거룩하여져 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광야 여정길에 어쩌면 이 성막은 비효율적인 짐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거운 성막을 통해 죄사함과 헌신, 화목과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때 오히려 우리들의 광야 여정의 발걸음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참된 예배의 회복을 사모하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순종과 헌신이라는 그 무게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무게가 더 커서 기쁨과 자원함으로 하나님과 교회, 이웃들을 위해 헌신하는 새 마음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모두가 그와 같은 복된 하루를 살아드리기를 소망합니다.